목포 유달산 자락. 바다를 향해 작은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 온금동엔 목포, 바다, 그리고 그곳에서 삶을 이어가는 이들의 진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목포 앞바다. 선창가 비릿한 바닷내음에 백고동 소리가 흘러옵니다. 온금동은 이 바다를 터전으로 살아온 어민들이 이룬 마을.
여기는 지금 목포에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공간 중에서 그 마을이라고 하는 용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를 터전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삶의 모습들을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공간이기도 하고요. 원래는 등산진이라고 해가지고 바다에서 육지로 들어오는 그런 나루터가 있었던 곳인데, 목포가 개항되고 나서 주변의 섬 사람들이, 신안이나 진도 사람들이 목포로 이주해 와가지고 이곳에 터를 짓고 살아갔던 그런 공간입니다.
한땐 고깃배와 뱃사람들로 북적였던 곳. 때론 한날 한시 거센 바다에 지아비를 잃고 같은 날 제사를 지내던 안악들의 애환이 서려 있는 마을. 사람들은 아직도 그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선장으로 해갖고 선장을 한 20몇 년 했지. 그러다가 도중에 이 기계 노라라고 그거에 들어가서 이런 데 다 이렇게 놓아져 버렸어. 예.
삶의 터전이었지만 두려운 존재이기도 했던 바다.
이제 나주 방송에 이제 우리 영감님 배가 파손됐다 그러고 옆에서 이제 연락이 왔어. 그래서 애기들 셋 데리고 자다가 그 소리를 듣고 못 일어나고 이 고개만 움직이고 몸은 그대로 죽어버려 내가.
평생을 바다 물때에 맞춰 살아온 만큼 바다에 나가지 않는 조금 물때가 생긴 아이들이 많아 온금동엔 조금 새끼라는 말도 생겨났습니다.
<laughs> 아니 조금에 이제 배 나갔다가 조금에 들어와서 부부간에 잠자다가 이제 애기들이 들어서면은 그 조금 새끼들이고 또 그 조금에 또 이제 또 낳으면은 그것도 조금 새끼고 그래. <laughs>
따뜻할 온, 비단 금, 따뜻한 햇볕이 비치는 온금동은 층층 기암, 유달산 자락을 깎아 만든 바위 위의 집들이 많습니다. 산기슭, 아슬아슬하게 터를 잡은 집들. 하지만 이제 그마저도 빈집들이 늘고 있습니다.
옥론도 많고 서산동 쪽도 많고 대만동도 빈집 있어요.
대만하고 더 많네. 빈집 천지제. 우리 집안에만 해도 네 집이야. 그래가지고 그게 영남이네 집 비었지, 술본의 집 비었지, 정자네 집 비었지.
개발구역으로 정해져 있어 집을 허물거나 새로 지을 수 없는 온금동. 하지만 덕분에 신기할 만큼 많은 집들이 붙어있는 온금동이 잘 보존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목포는 전반적으로 유달산 주변에 있는 골목들은 다 아주 사람의 실피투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꼴꼴 연결돼 있거든요. 온금동 대표적으로 골목길이 아주 발달된 그런 마을이죠.
집과 집을 이어주고 있는 골목. 그 골목을 따라 난 계단은 한 사람이 겨우 올라갈 정도로 좁고 가파르지만 그 길엔 온금동 사람들의 삶이 스며 있습니다.
내가 산다 함께 여기 올라다니지. 다리 아픈 사람들은, 다리 아픈 노인장들은 못 올라다니고 그렇게 이런 거 안 해주고 그랬어 그랬는데.
젊은 시절 무거운 짐을 이고 지고 수도 없이 오르내렸을 계단. 하지만 이제 가파른 계단은 버거운 길이 됐습니다.
어쩌겠어. 병원에 가려면 걸어가야지. 걸어서 내려가야지. 내가 못 주고 간다. 여기로 내려가고 잡고 올라오고 쇠 잡고 내려가고 그래야지. 뭐 누가 나보다 죽었어.
지나온 세월만큼 녹슬어버린 몸. 그래도 그 길에 반가운 길동무가 있습니다. 닭들의 활동 무대가 된 골목. 이 정겨운 풍경에 오늘도 힘이 나는 온금동입니다.
유달산을 등에 업고 둥지를 틀고 있는 온금동은 산비탈 좁은 터에 여러 집들이 들어서 있는 까닭에 땅이 귀한 곳입니다. 그래서 빈 공간이면 조그마한 곳이라도 놀리지 않고 그곳에 상추며 깻잎이며 푸성기를 심고 가꿉니다.
아, 꽃이 저 까지 저 깨나무 저 밭에 깨나무 그것밖에 더 한다.
작은 틈에서도 건강하게 이어가는 생명력은 온금동 사람들을 닮았나 봅니다. 온금동의 좁은 골목길은 사람이 지나다닐 수 있는 최소한의 공간을 제외하곤 빨래며 화분, 장독대까지 구불구불 길을 따라 집안 살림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넉넉지 않은 공간이지만 부대껴온 정이 스며 있는 것. 하지만 온금동은 철거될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내가 요리 뭐시 22에 시집갖고 76살 먹도록 살았어요.
아, 그렇게 오랫동안요?
예.
오.
그렇게 내려간 밤낮 여가 철거한다고 했단께 철거하면 내려가려고 한디 철거를 안 한게 못 내려가고 있지. 이 꼭 넓은 데서 내가 수술을 쓸개 뛰내고 허리 수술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고바에 올라올라 힘들어.
온금동을 새롭고 깨끗하게 한다는 재개발이 시작되면 할머니가 반평생을 살아온 집도 그리고 이 공동 화장실도 사라지게 됩니다.
변소가 한 내가 25살부터나
아, 25.
골목 곳곳에 남아있는 이 공동 화장실은 온금동에서만 볼 수 있는 색다른 추억입니다.
선창에 닿아 있는 온금동은 바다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풍광이 좋은 곳입니다. 따뜻한 만이라는 온금동의 또 다른 이름 다순구미처럼 고하도가 불어오는 바람을 맞고 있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해서 살기 좋은 곳입니다. 마을이 한창 북적였던 1970, 80년대에 비하면 인구가 많이 줄었지만 최근엔 저렴한 집값 덕분에 다시 이곳을 찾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여기 생겼어도 몇 집이라도 두 집, 세 집 살아요. 사람 내주려고 돈 받고.
왜 이리 들어오냐면은 시내는 지금이 비싸잖아요. 여기는 싸디 싸거든. 그러니까 시내에서 그 전세비 같은 거 찾아갖고 딴 사업하고 여기 와서 싼 방에서 살면서 딴 사업에서 먹고 살라고 젊은 사람들 그렇게 들어와요. 연도에서는 여기 오면 사업세 요즘 보통 뭐 한 50만 원, 1년에 한 50만 원이나 되고 이렇게 하니까 다 이래 아불죠.
한 달에 5만 원이면 해결할 수 있는 월세. 덕분에 이젠 바닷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온금동에 둥지를 틀기도 합니다. 하지만 워낙 높고 험한 곳이라 물이 귀했던 곳.
온금동의 경우는 이 우물이 가장 큰 샘으로서 역할을 했는데 그거를 이제 팔 수 있도록 도와줬던 사람에 대한 공덕비가 되겠습니다.
우물을 팔 수 있도록 돈을 내어준 이를 기리는 비. 그리고 배들의 풍어와 안전을 기리는 제를 지냈던 산제당터가 남아있습니다. 온금동 뒷산에 오르면 온금동에서만 볼 수 있는 또 하나. 목포가 개항하면서 일자리를 찾아 이곳으로 온 경상도 사람들의 흔적입니다.
목포가 1897년에 개항이 됐는데요. 그 한 20여 년 전에 이미 이제 부산이 개항이 됐거든요. 그래서 목포가 개항된다는 소식을 듣고 개항 그 경험이 있는 부산 분들이 목포를 굉장히 많이, 부산을 비롯된 경상도 분들이 목포의 개항 소식을 듣고 많이 왔거든요. 하여튼 그 목포의 부산 개항, 그다음 목포 개항, 어떤 개항의 어떤 그 사회상을 엿볼 수 있는 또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바다의 개항과 함께 활발한 삶을 이어갔던 온금동의 또 다른 역사입니다. 바다에 기대 살아온 질퍽한 삶의 흔적.
이제는 조금 새끼 대신 넓은 바다를 보며 꿈을 키우는 아이들. 항구의 비린내와 짠내에 버무려진 온금동은 또 다른 희망을 꿈꾸고 있습니다.